오늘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 이 추석 주간을 맞이해서 오늘은 이 추석에 어울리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추석이라는 것은 가을 추의 저녁 석자를 쓰고 있어서 가을 저녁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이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인데 한 해의 수확을 거두면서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고 또 감사함으로 그 다음 한 해가 또다시 풍성하게 되기를 기원하는 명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시편 65편의 말씀도 마치 이 추석의 의미처럼 한 해를 돌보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우리의 삶에 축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그것을 바라는 마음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봄으로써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 추석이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축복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65편의 말씀을 보면요, 이 시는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어요. 이 목동이었던 다윗이 농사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는지 이 농사와 관련해서 쓴 시인데, 이 시는 이 어떤 장르를 가지고 있는 시인가에 대해서는 학자마다 의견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시의 맨 윗부분을 보시면 이 65편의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시를 맨 마지막에 끝나는 절을 보면 노래를 부르면서 찬양을 하면서 끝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는 찬양을 하는 찬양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2절 말씀에 보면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찬양시라고 보기보다는 기도하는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시의 내용이 가장 중요한데 이 내용 자체가 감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시라고 봐야 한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시가 찬양시인지 기도시인지 아니면 감사시인지를 날카롭게 구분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이 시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것이 있다면 이 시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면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감사로 흘러가고 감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찬양으로 이어지고 있는 시라는 그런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이 감사에서 시작해서 찬양으로 넘어가는 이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 특별히 여기에 나타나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농부 하나님으로서의 모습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농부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어요. 농부 하나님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이것이 약간 하나님에게 농부라고 말하는 것이 좀 예의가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이 성경에서 하나님을 농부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표현한 적이 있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시편 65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농부로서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진짜 하나님은 농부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농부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돌보시고 이 땅을 기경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농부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는 그 표현 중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 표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보를 보면은 제가 세 가지 표현을 따로 빼놓았어요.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돌보다라는 표현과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다, 그리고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라는 이 세 가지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65편 9절의 말씀을 보면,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돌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돌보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파카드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단순히 그냥 돌보는, 그냥 내 땅이니까 내가 돌보는 그런 것을 넘어서서 언약에 따라서, 약속에 따라서 그것을 케어하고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내 맘대로 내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에서 쓰여져 있는 용례를 살펴보면 책임감을 가지고 내 언약에 따라 내가 했던 말에 따라서 그 책임감을 가지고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21장 1절 말씀에 동일한 이 파카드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돌보셨고 라고 되어 있는 것이 오늘 보았던 그 파카드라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라를 돌보실 때요, 그냥 자기 내키는 대로 돌보신 것이 아니라, 막연하게 그냥 돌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전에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사라에게 내게 아들이 있으리라고 그렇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 언약에 충실하시기 위해 책임을 가지고 이 사라를 돌보셨던 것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3장 16절에서도 동일하게 파카드라는 이 말이 언약의 맥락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내가 너희를 파카드해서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이 하나님께서 이들과 언약을 맺으신 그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고 이삭과 언약을 맺으셨고 그 야곱과 언약을 맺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65편 말씀에서 땅을 돌보신다, 땅을 파카드 하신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 땅에 그냥 문제가 없는지 한번 그냥 볼까? 이런 것이 아니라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신실하게 적극적으로 그 땅을 돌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아가서 이 파카드라는 단어에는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방문하다, 감찰하다, 그곳을 찾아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에서 보면은 이것을 care for, 돌보다라고 번역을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땅에 방문하셔서라고 visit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attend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에 방문하사. 그러니까 이 파카드라는 한 단어, 땅을 돌보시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땅에 직접 임재하셔서 이 땅을 언약에 따라 신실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땅을 돌보시고 계시냐면 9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는 물을 대어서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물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고, 또 다른 것이 있다면 땅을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땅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농사를 짓는 목적을 생각해 보면 그 농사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곡식이잖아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곡식을 얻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그 농사에 필요한 땅, 그리고 그 땅에서 곡식이 자라게 하는데 필요한 물, 이 땅과 물을 모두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곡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땅을 예비하시고 그곳에 물을 공급하심으로써 농사를 짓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나오게 될 그 결실을 통해서 그 양식을 먹게 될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그 기쁨으로 농사를 짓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사도행전 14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그 자녀들, 그 음식을 먹게 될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농사를 짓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 결실을 먹게 될 우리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우리를 생각하시면서 이 땅을 기경하시고 거기에서 농사를 짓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석 명절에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고 가족들과 만나서 기쁨을 누리고 우리가 우리 마음의 만족함을 얻을 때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잊게 하신, 거기에서 모든 것을 섭리하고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하나님께, 이 땅을 파카드 하시는 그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으로 넘어가면 이 농부 하나님의 모습이 더욱 구체적으로 더욱 자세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밭고랑에 직접 물을 대셔서 그 이랑에 물이 흘러가게 하시고 거기에 강에 물을 흘러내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단비를 내리심으로써 이 건조한 이 팔레스타인 지방의 그 건조하고 딱딱한 그 땅을, 그 딱딱하게 굳어있는 그 흙덩이들을 하나하나 다 부드럽게 만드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냥 큰 강물만 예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때에 따라 필요한 그 단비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곳까지 다 살펴보시기 위해서, 그곳들을 다 보살피시기 위해서 작은 비들을, 오늘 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던데 오늘 비가 내리는 것처럼 그런 작은 비들을 내리시고 세밀하게 그 흙덩이 하나하나를 다 녹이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이 흙덩이가 아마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싹이 나지 못하는, 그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안에 완고하게 굳어있는 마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가족들을 만나고 또 친척들을 만났을 때 그 관계에서 쌓여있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응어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그 작은 것 하나하나에 다 개입하셔서 그 땅에 굳어있는 그 흙덩이를 하나하나 다 녹이시고 거기에서 새 싹이 돋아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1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신다, 관을 씌우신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관을 씌운다는 말 안에는 둘러싼다, 애워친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아마 이 관을 쓰는 것이 옛날에는 이렇게 둥글게 머리를 둘러싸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뜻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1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해석을 하자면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한 해를, 우리의 모든 날들을 에워싸고 감싸 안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에워싸져 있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할 때에 거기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걸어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그 땅이 비옥하게 되는 것처럼, 그곳에서 기름이 흘러 넘쳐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곳에는 항상 하나님의 기름방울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한 지점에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가 가시는 모든 길에, 그 농부가 지나가는 모든 길이 비옥하게 그렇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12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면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그냥 그 농사 짓는 거기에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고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모든 곳에 하나님의 기름이 넘쳐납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만 축복을 받고 나 혼자만 찬양을 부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름방울이 온 들에, 온 세상 천지에 떨어져서 이 초장과 작은 산들과 골짜기가 온 세상에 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기름방울이 온 세상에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아파트를 관리해 주시는 그 경비 아저씨에게, 그리고 우리 옆집에 살고 있는 우리 이웃에게, 그리고 내 가족에게 내가 받은, 하나님에게 받은 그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은 너무나 풍성해서 항상 내 잔이 넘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풍성함과 그 풍족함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쌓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흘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달라요. 세상은 풍족함이라고 말하면 더 많은 것을 쌓는 것을 의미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것을 풍족하다, 풍성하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더 많은 것을 흘릴 수 있을 때 그때 그것을 풍성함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보아스가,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가 가난했던 룻을 배려해서 이삭을 다 거두지 않고 그 이삭을 흘렸던 것처럼 그것을 흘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 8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축복이라는 것은 쌓음이 아니라 흘림이고 모음이 아니라 넘침입니다. 내가 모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감사라는 것은 나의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결국 오늘 이 시편 65편의 말씀을 보면 이 시온에 계시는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땅에 있는 논두렁까지 오시는 그 하나님의 궤적, 하나님 은혜의 궤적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친히 방문하셔서 이 땅을 일구시고 거기에 물을 주시는 농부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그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추석의 긴 연휴를 보내게 될 텐데, 이 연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있는 쌀알 하나, 그 한 알의 쌀알을 보았을 때 그 쌀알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1000개의 은혜가 있었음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다 기계로 해요. 이 추석 때 이렇게 송편을 빚으면 지금은 다 기계로 하지만 옛날에는 하나하나 송편을 빚어야만 했기 때문에 그 송편을 잘 보면 그 할머니나 어머니가 이 송편을 누른 그 손자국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실 때에도 하나님의 손자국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눠줌으로써 우리 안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손자국을 그들이 발견하게 되기를, 그렇게 만드는 새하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늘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먼 길 오고 가는 길들을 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족들과 화목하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